미국에서 한국 냉동김밥이 대박이 났다고 합니다. 간편하고 맛있는데 영양도 좋고 가격까지 착하다고 합니다.
헐, 내가 안 먹어본 음식이 미국에서 대박이 났다고? 대박난 음식은 못 참지. 당장 먹으러 간다. 네? 벌써 다 팔렸어요? 아까비. 어? 웬 드론이지? 뭐? 미국에서 난리난 냉동김밥을 먹방 대결에서 이기면 공짜로 준다고? 이건 꼭 가야지. 기다려라. 먹방킹 모두배가 간다. 어? 이곳은 마트도 김밥집도 아닌 것 같은데?
이야, 반반유치원 먹방대회에 온 걸 환영한다. 나랑 먹방 대결 하려고 어그로 끌었다.
으아, 니블러가 왜 여기서 나와?
나랑 김밥 먹방 대결을 해서 이기면 평생 김밥이 공짜다. 하지만 지면 내가 널 잡아먹을 거야.
우와, 김밥이 평생 공짜? 거짓말 아니지?
거짓말 아니야. 거짓말이면 날 김밥으로 만들어 먹어도 좋아. 짜잔! 먹방 대결은 미국에서 대박난 냉동김밥 백 개 먹기다.
우와, 맛있겠다. 마트에서 다 팔린 김밥이 여기 있었구나.
조리법은 전자레인지에 이 분간 데운 후 일 분간 식혀서 먹으면 돼. 먼저 백 개 다 먹으면 승리다. 시작! 으아! 내 전자레인지는 대형이어서 한 번에 백 개를 데울 수 있다. 넌 그 조그만 전자레인지로 데워 먹으려면 한참 걸릴 거야.
음냠냠냠, 음식을 앞에 두고 기다리면 두 배가 아니지.
야, 냉동김밥이 냉동으로 먹으라는 게 아니잖아. 크, 방심하다가 일 라운드는 졌다. 하지만 이 라운드는 나한테 안 될 거야. 이 라운드는 참치 땡초김밥 한 줄 먹기.
뭐야, 장난해? 고작 김밥 한 줄로 무슨 먹방 대결을 하자는 거야?
사람보다 더 큰 진격의 김밥 한 줄 먹기야.
우와, 나보다 더 큰 김밥이라니. 여기 김밥 천국인가요?
시작! 냠냠냠! 이건 입이 큰 내가 졌다.
자, 빨리 평생 먹을 김밥 당장 줘.
저 그게 말이야. 사실은 물가도 비싸고 재료도 다 떨어져서 김밖에 없어. 내가 이길 줄 알고 그렇게 말한 거야. 한 번만 봐주라.
그래, 이거면 됐어.
어, 그래? 고마워. 어, 뭐 하는 거야?
뭐긴 뭐야, 김밥 만드는 중이잖아.
야, 살려줘. 난 김밥이 아니야.
거기서 내 니블러 김밥.